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 KB부동산 통계에 따르면 충남 아산시의 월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22년 1월 100을 기준으로 22년 8월 101.8까지 소폭 상승한 이후 24년 1월 93.3, 24년 9월 91.8까지 지속적으로 하락 중입니다. 충남 지역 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하는 KB부동산의 설문조사에 의하면 24년 9월 기준 충남은 전반적으로 매도자가 많은, 따라서 매수자에게 유리한 시장으로 보여지며 향후 충남 아파트 매매 가격 전망 지수 또한 상승보다는 매매 가격의 하락 전망이 소폭 우세하게 조사되었습니다. 아산시 아파트의 최근 몇 년간 거래량은 20년 8,448건, 21년 10,703건, 22년 4,599건, 23년 5,188건, 24년은 7월까지의 거래량이 3,513건으로 년으로 환산하면 23년보다는 늘었으나 21년 거래량의 약 56%입니다. 아산시의 인구수는 온양시와 아산군이 통합하여 아산시로 출범한 95년 15만 8천명, 05년 20만 4천명, 15년 29만 7천명, 24년 8월 35만 2천명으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산시는 17년 7,576세대, 21년 2,355세대, 22년 5,739세대, 23년 10,124세대 등 최근 꾸준히 신규 아파트의 공급이 이어졌고 24년에도 1월 아산 한라비발디 스마트밸리 998세대를 포함하여 7개 단지, 총 3,661세대, 25년은 1월 이편한 세상 탕정 퍼스트드림 893세대를 포함하여 5개 단지, 총 3,126세대, 26년은 8월 탕정 푸르지오 리버파크 1,626세대를 포함하여 7개 단지, 총 8,126세대, 27년은 배방필하우스 리버시티 1,083세대를 포함하여 2개 단지, 총 2,297세대가 각각 신규 입주 예정입니다. 아산시의 아파트 매물 건수는 1년 전인 23년 10월 5,021건에서 24년 10월 5,354건으로 약 7% 늘었으나 10월 들어 매물 건수가 급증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24년 아파트 거래량은 21년에 약 56%에 그치고 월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의 전반적인 하락 추세와 최근 신규 아파트의 대규모 공급이 계속되었고 향후 신규 공급 역시 꾸준히 예정되어 있으며 충남 지역 공인중개사들의 하락 전망 등 여러 지표를 감안하면 매매가 그래프는 횡보 내지는 하락이 예상됩니다. 최근 충남 아산시 아파트의 매매 거래 중에서 기존 최고가 거래 대비 하락액이 가장 큰 10곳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해당 아파트들의 여러 조건을 고려하여 나름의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직거래와 1, 2층, 최상층 거래 및 비교층수의 차이가 많은 경우는 가능한 한 배제하였습니다. 최저 매매가는 2017년 이후 자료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국민평형인 30평형대를 기준으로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 10위는 배방읍 배방자이 2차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7년으로 최고 15층, 주차는 세대당 1.25대인 10개동 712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11월 9층 최고가 3억 3,500만원에서 최근 14층이 1억 2천만원 하락한 2억 1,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억 9,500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9년 3월 1억 5,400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1억 5천만원에서 1억 8천만원입니다. 9위는 풍기동 아산 아이파크 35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8년으로 최고 20층, 주차는 세대당 1.46대인 13개동 869세대 아파트입니다. 22년 1월 18층 최고가 3억 7천만원에서 최근 7층이 1억 2,300만원 하락한 2억 4,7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2억 2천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9년 3월 1억 7,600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1억 6천만원에서 1억 9천만원입니다. 8위는 배방읍 천안 아산역 리슈빌 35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0년으로 최고 20층, 주차는 세대당 1.21대인 12개동 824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11월 10층 최고가 4억 4천만원에서 최근 12층이 1억 2,500만원 하락한 3억 1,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2억 8,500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9년 3월 2억 2,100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원에서 2억 4천만원입니다. 7위는 배방읍 배방롯데 캐슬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8년으로 최고 15층, 주차는 세대당 1.26대인 13개동 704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12월 15층 최고가 3억 4,900만원에서 최근 14층이 1억 2,900만원 하락한 2억 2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2억 1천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9년 6월 1억 5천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1억 5천만원에서 1억 8천만원입니다. 6위는 배방읍 요진와이시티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1년으로 최고 30층, 주차는 세대당 1.33대인 11개동 1479세대 주상복합입니다. 21년 7월 15층 최고가 7억 2천만원에서 최근 19층이 1억 3천만원 하락한 5억 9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8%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9년 6월 3억 4,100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3억 3천만 원에서 3억 8천만 원입니다. 5위는 배방읍 새솔마을 중앙하이츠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8년으로 최고 15층, 주차는 세대당 1.22대인 6개동 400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12월 12층 최고가 3억 4,800만원에서 최근 8층이 1억 3,300만원 하락한 2억 1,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8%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2억 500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20년 2월 1억 5,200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1억 5천만원에서 1억 7천만원입니다. 4위는 음봉면 아산 더샵 레이크시티 2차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5년으로 최고 20층, 주차는 세대당 1.24대인 13개동 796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22년 3월 7층 최고가 3억 7,400만원에서 최근 5층이 1억 3,400만원 하락한 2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2억 4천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9년 10월 1억 8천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1억 6천만원에서 1억 8천만원입니다. 3위는 배방읍 연화마을 8단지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9년으로 최고 24층, 주차는 세대당 1.2대인 11개동 724세대 아파트입니다. 22년 3월 13층 최고가 4억 3,500만원에서 최근 12층이 1억 3,500만원 하락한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3억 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7년 11월 2억 300만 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1천만 원에서 2억 4천만 원입니다. 2위는 모종동 모종캐슬 어울림 1단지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7년으로 최고 25층, 주차는 세대당 1.18대인 9개동 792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21년 11월 17층 최고가 5억 1,500만원에서 최근 19층이 1억 5,200만원 하락한 3억 6,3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3억 6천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8년 5월 2억 6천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3천만원에서 2억 8천만원입니다. 1위는 탕정면 탕정삼성 트라팰리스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9년으로 최고 39층, 주차는 세대당 1.47대인 20개동 3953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21년 9월 19층 최고가 5억 5천만원에서 최근 30층이 1억 7,500만원 하락한 3억 7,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2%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9년 8월 2억 4,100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9천만원에서 3억 2천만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